원익 QNC도 사실 지금 나쁘진 않은데 반도체나 여러 가지 종목 중에 현재 위치에서 좀 반등이 안 나오고 있고요. 어찌 보면 미리 상승해서 옆으로 가는 구간도 될 수 있습니다. 영업이익이나 그런 부분이 좋겠지만 지금 쿼츠 사업부 쪽이 워낙 성장은 잘하고 있고 올해 아마 영업이익이 대략적으로 600억 정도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단 기관 외국인 수급이 중요한 종목입니다. 빠르게 보겠습니다. 최근 오늘 같은 경우는 개인 매도가 많이 나왔고요. 그동안에 외국인 매도세 때문에 아무래도 상승을 못한 것 같고 박스권으로 보게 되면은 시청자님 매수가가, 매생이님 매수가가 지금 26,100원이니까 소폭 수익가가 아니고요. 위로 가려면은 3만 원이 돌파가 돼야 됩니다. 그러면 최종 목표가는 제가 32,000원대로 설정해 드리고요. 현재 위치에서 종가로 3만 원 돌파하면 32,000원, 그리고 만약에 고가가 넘어간다면 35,000원까지 보시란 말씀드리고, 이 종목이 왜 그러냐면 낙폭 이후에 박스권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하단에 27,000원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서 32,000원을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두 분 유튜브 상담해드렸고요.